고맙습니다. 자, 주가가, 예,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어요. 주가가, 예, 빠지다가, 예, 빠지다가 횡보합니다. 거래량이 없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 동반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는데, 음? 오케이. 이거를 기준봉이라고 합니다. 예, 다시 여기다 쓸게요. 기준봉이라 한다. 오케이. 기준봉. 음. 그런데, 그런데, 음. 이 갑자기 튀어나온 이 기준봉, 예, 종가는, 종가는, 종가는 칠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이하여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고점은요, 상관없어요. 뭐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이하 상관없습니다. 자, 이 기준봉이 나오면, 나오면 내가 왜 십사 퍼센트라고 말씀드리냐면, 자, 원래는 십오입니다. 근데 십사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십사 퍼센트가 넘거든 잠깐 밀릴 때 사는 거예요. 그런데, 어, 소장님, 어, 기준봉이 상한가 삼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반토막, 즉 십오 퍼센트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 한 안 하면 되지. 그러잖아요. 예, 바로 올라가면 뭐가 걸린다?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고, 어, 최근에 방송 보니까 참 충격적인 게 있어요. 어떤 종목을 어, 방송에서 어떤 그 애널리스트 전문가가 종목을 제시하는데 그 종목이, 종목이 투자주의더라고요. 예, 투자주의. 음, 음. 그러면 주라고 표시됐거든요. 어, 주가는 당연히 이만큼 갔죠, 그 회사가. 어, 근데, 어, 지금 투자주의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그 종목을 지금 매수하랍니다. 여러분, 투자주의라고 하는 것은 즉 과열 종목 진입 상태고요. 투자주의. 그리고 그 다음에, 예, 한국거래소의 룰이 투자 경고를 받습니다. 그러고도 주가가 아무 이유 없이 오르면요, 투자 위험이 돼버리고요. 그리고 하루 거래 정지시킵니다. 음, 즉 우리가 투자 주의나 투자 경고가 뜨게 되면 그게 고점이고, 응? 응, 그런 종목을 제시해서는 아니 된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좀 깜짝 놀랐어요. 음. 아, 투자주의인데 종목을 사라. 아, 그래요. 그 큰일 날 일이죠. 자, 기준봉. 예. 그러니까 종가로부터 계산하는 거예요. 종가로부터 계산해서 이게, 자, 일수로 따지면 며칠이냐? 삼 일이 될 수도 있고요. 칠 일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십사 일, 그 다음에 이십팔 일, 오십육 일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일수로, 일수로, 예, 일수로 계산하면 X축은 일수고요. 그 다음에 수익률 퍼센트는, 예, 퍼센트는 다르다고 그랬죠. 자, 퍼센트는 삼 일이 아니라 삼 일 안에 얘는 칠 퍼센트를 찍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팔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얘는 백팔 퍼센트, 그 더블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화살표는 길이 좀, 그죠? 좀 옆으로 좀 횡보하거나, 자, 오름폭이 좀 낮아지면, 그러니까 횡보하게 되면 일수는 늘어나겠죠. 늘어난 만큼 수익률은 정해진 대로 가는 것이다. 그래서 삼칠일사 이팔오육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무슨 얘기인지 잘 못 알아들으실 것 같아서 다음 화면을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자, 삼현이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좀 많이 올랐어요. 삼현, 삼현. 그러니까 얘가, 얘가 기준봉이라고 그래요. 기준봉. 예, 기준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횡보하는 동안은 거래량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그러다 갑자기 획! 이러고 들어와요. 거래량, 그리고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전에는 어떻게 강했냐면 여기다 뭔 라인을 엄청나게 그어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잡으세요. 이거를 전에 이제 포인트라고 그랬고요. 얘는 헌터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얘는 포크. 기억나십니까? 예, 그래서 이 삼선이 하나는 종가, 하나는 시가, 하나는 평균, 중심가로 들어가는데 이 캔들 종가 자체가 칠에서 십사 퍼센트 이하가 돼야 됩니다. 고가는 십사 이상 뭐 삼십 퍼센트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발생이 되면 여기로부터 여기로부터 이 연두색은 삼 퍼센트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칠 퍼센트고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십사 퍼센트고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다시 여기는 X축이고요. 이거는 일수를 계산하는 거예요. 여기는 수익률 퍼센트를 계산하는 거라고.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강의를 드렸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여기가 일 일이고 이 일이고 삼 일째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검정색 점선이 칠 퍼센트예요. 뭐로부터? 종가로부터. 그러니까 이때 사겠죠. 매수, 매수하고 여기 칠 퍼센트. 시가에서 윗꼬리 달고 밑으로 음봉으로 떨어졌잖아요. 어, 그럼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다시 매수, 매수, 매수 여기서 파는 거죠. 여기가 십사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날짜로 하나, 둘, 셋, 이게 넷, 이렇게 다섯, 여섯. 그러니까 칠 일 안에, 칠 일 안에 십사 퍼센트 이해 가셨어요? 어, 그리고, 어, 그리고 또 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사. 또 막 천만 원, 이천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하여튼 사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붕 뜨기 전, 붕 뜨기 전 일수를 육 일, 칠 일, 팔 일, 구 일, 십 일이거든요. 십 일.
어, 그러니까 십 일은요, 십사 일. 칠 일 이상 십사 일 이하니까 십사 일부터는요, 퍼센트가 이십팔 퍼센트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주가가 갑자기 붕 떠버립니다. 갭상을 해버리면요, 오케이, 여기서 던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신의 사자로 보자라고 했어요. 근데 신의 사자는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던, 에, 그런 그 라인 매매가 아니고 전혀 다르죠. 이게 기준봉이 나오고, 예, 기준봉이 나오고 뒤로 며칠 사십 일을 기억하자. 사십 일, 사십 일. 그러니까 거래 일수로 사십 개의 캔들을 봤더니 이 회색선이라고 하는 중심 신의 사자가 있었느냐, 평균 없었다라고 하면요, 이 종목은 매수하지 아니합니다. 알겠죠? 매수하지 않습니다. 뒤로 사십 일을 봤더니, 그래서 기다렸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 일째 되는 날 이 회색 라인이 들어갑니다. 육 일째 되는 날, 예, 육 일째 되는 날 이 중심 회색 신의 사자 라인이 이 안으로 들어가면 이때를 기준으로 여기서 어떻게 많이, 이거를 우리가 집중 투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집중 투자. 방송 용어로는 절대 쓸 수 없는 몰빵 이런 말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엄청 샀는데 이렇게 붕 떠버리면요, 그냥 없으면 간 줄 알아 떠날 때는 말없이 하고 여러분들 나오는 겁니다. 이게 사면이죠. 그런데 최근에 이 종목들이 방송에 나오면서 이 종목들을 제시하고 추천한다? 이거 안 된다. 그죠? 오케이. 자, 음, 물론 이제 재무제표도 봐야 되겠습니다만. 자, 이해 가셨죠? 이게 X, 이게 X축이고요. 자, 기억하세요. 음, 자, thank you. 이게 X축, 이게 Y축인데, 여기는 퍼센트 수익률을 얘기하고, 여기는 일수, 일수, 예, 일수 하니까 좀 오해하지 마시고요. 급전 일수가 아니고, 예, 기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대전에서 무료 강연회를 제가 또 시작을 합니다. 선착순 몇 명? 예, 열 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니까 밑에 하단에 나오는 문자 샵 삼칠칠이 뭐 그렇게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디비라는 종목입니다. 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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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비. 자, 똑같죠? 뭔가 좀 특이합니다. 여기 잘 보세요. 뭔가가, 뭔가가, 뭔가가 여기, 여기 나오죠. 그죠? 뭔가가 여기서 쭉 횡보하죠. 그죠? 횡보. 음, 기간 조정. 근데 거래량이 있다, 없다, 없다. 음, 가격 조정은 주가가 빠지는 거고, 횡보는. 그러니까 늘 그렇게 얘기해. 야, 가격 조정이야. 이건 기간 조정이야. 얘는 가격 조정, 얘는 기간 조정. 그럼 주가 오르는 거는 이것도 가격 조정. 오케이? 누가? 어쨌든 누가 떨어지는 것도 가격 조정 만드는 거고, 횡보하는 것도 그렇고, 예, 어, 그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어, 더본코리아가 상장해서 이후부터 주가 계속 빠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안 좋은 소리 나오잖아요. 된장 알고 봤더니 중국산이래 뭐 이러면서. 그 조용하잖아요. 그죠? 사람은 삼 일이면 잊어먹어요. 그래서 횡보하다가 최근에는 우리 백종원 대표가, 어, 무슨 소스 양념을 들고 해외로 직접, 예, 어, 들고 나가겠다 막 이런 것도 최근에 이제 올라오잖아요. 원래는 지금 매수하는 게 맞아요. 예, 재무제표 보시면 딱 나와요. 오케이? 알겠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도대체 뭐냐? 여기서는 살 수도 없고 팔 수도 없다고요. 이해 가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거래량 동반하면서 짜잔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뭐라고 그랬냐면 이게 기준이 나오면 여기가 삼이요, 여기가 칠이요, 여기가 십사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그런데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십사 퍼센트의 라인을 잘 보시면 제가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 색깔로, 예, 색깔로 어, 제가 다시 그려드릴게요. 여기가 이 라인이, 이 라인이 십사 퍼센트 라인이고 여기가 칠 퍼센트 라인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나오고 하나, 둘, 삼 일이잖아요. 삼 일. 삼 일. 삼 일 동안 여기 칠 퍼센트에 다다라야 되는데 오지 않아요. 그러면 그냥 두시면 돼요. 그랬더니 사 일째 되는 날, 즉 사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삼 일이 지난 칠 일 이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칠 일은 몇 퍼센트? 십사 퍼센트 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 딱 십사 퍼센트 기다리고 있었더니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꼬리를 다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서 모아서 탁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가 종가별로 밑으로 이렇게 떨어졌으면 실제적으로는 십사 퍼센트가 아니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이라는 거는 중기도 아니고, 응? 단기, 단기도 아니고 스윙도 아니고 중기, 장기가 아니에요. 저는 장기 투자자인데요. 그러니까 물려 있는 거지. 보유하고 있는 거잖아. 그잖아요. 그러니까 장기라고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화나니까. 난 장기야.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한 팔만 원에 사서 장기로 들고 있던 분, 장기로 있던 게 아니잖아요. 빠졌던 거잖아요. 그 최근에 이제 반등 주고 있는데, 뭐 일 차로 뭐 팔만 원. 저는 늘 이야기했어요. 그죠? 어, 제가 제시를 한다 그러면 나는 하이닉스는 그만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삼성전자 하겠습니다. 또 최근에 또 하이닉스로 많이 몰려가긴 합니다. 자, 놀라지 마시고요. 뭐 그런 거예요. 주식은. 오케이. 자, 어, 이해 가셨죠? 그죠? 음, 이게 이제 늘 이야기했던 여기가 요거에, 예, 요게 이제 엠비 빡, 예, final, M, 예, 빡이 뭔 말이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거는 그냥 말씀드릴 수 없어요. 자, 오케이. 그러면 얘를 한번 이제 끄집어서 여기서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왔고, 음, 그리고 예, 디비를 한번 보면요. 매출액 정상이죠. 그죠? 매출액, 매출액. 그러니까 이천칠백억, 삼천억, 사천억, 사천오백억, 오천팔백억. 이 정상이잖아요. 그죠? 영업이익도 꾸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청산가치가 얼마라고 돼 있어요? 이천 원인데 지금 거래되는 게 영 점 육이 배. 예. 비피에스는, 비피에스는 청산가치 대비 시장에서, 시장에서 몇 배로 어떻게 거래되고 있니? 그 얘기예요. 그죠? 예. 우리나라 코스피가 몇 배? 예, 열 배라잖아요. 열 배. 예, 열 배. <laughs> 열 배? 열 배면 나라 망한다니까요. 음, 열 배. 전 세계적으로 어, 그런 나라는 없어요. 주식 사백 년 역사에 없습니다. 오케이. 자, 이천구백 원이잖아요. 이해갔어요? 디비가. 이천구백 원이에요. 그럼 이천구백 원이면요. 쉽게 얘기하면 이천 원 더하기 이천 원, 그럼 사천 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 회사가 어떻게 거래되고 있다? 어, 지금요, 여기 천칠백 원이라니까요. 괜찮잖아요. 응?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비피에스 가격까지도 안 갔다니까요. 비피에스가 얼마라고요? 비피에스가 얼마? 이천 원이라니까. 어. 그럼 얘가 끝났느냐? 그렇지는 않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가 거래량 없이 횡보하다가 갑자기 휙 이러면서 움직이잖아. 그러면 얼른 보는 거예요. 뭐요? 하고 얘를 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괜찮네. 아까 보셨죠? 매출액 오 년 연속 빵. 대주지분 다 팔고 나갔음. 청산가치는 아예 그냥 마이너스. 그리고 십일만 칠천 원. 뭐 이만 오천 원. 안 되잖아요. 빨리 그런 회사를 퇴출시켜야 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폐지해야 됩니다. 폐지. 그러니까 특례 상장 이런 것 자체를 폐지를 시켜야 된다고요. 기술이 있으면 그거를 엔젤 투자나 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해주라고요. 주식시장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개인 투자자들한테 돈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예, 성공할 수도 있겠죠. 만에 하나. 뭐 인생을 만에 하나에 걸어요.